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. 아, 미운 사람. 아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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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 13층, 1층,
1층.
2,
3,
빼.
9.
10. 안 돼. 뭐야? 이러면 맛있는 거야.
이미 실수했으면 마시는 거야.
어렵다. 완전 랜덤이네 이거.
이거 어렵지 않아?
아니, 변호사님 안 마셔요.
마셔야지.
네, 뭐야, 왜 멈춰?
오. 얘 천사.
들어오세요.
네.
컵라면 드시면서 그러면 가볍게 젠가 한번 하시죠.
그럼 이건 제가 변호사님께 여쭙겠습니다. 자, 야동 황제로 개명하고 100억 받기 vs 그냥 살기. 100억 안 받고 그냥 살기.
100억 받고 살기.
오.
나 이런 사람이야.
이유는요?
보세요.
100억 받고 좀 재밌게 살고.
근데 야동 황제는 모든 국민들이 다 알아.
그렇죠.
부모님들, 친척들 다 알아.
내가 시장에 나오든
100억 받고 저로 와서 살 것이다.
어.
아무도 모르는 데.
정답.
저는 명훈 씨. 나만의 이성 유혹 방법을 한번 시연해 주십시오.
옆에 사람한테.
아, 아예 해야 되네.
어떻게 유혹할 거야?
아니, 잠깐만. 나 했는데 이거 안 넘어갔어.
안 넘어갔어.
이거 하나 했어. 이걸 하려면 차은우 정도는 돼야.
어.
왜 이렇게 잘 뽑아?
아니, 왜 이미 딱 있어 지금.
미성년자랑 연애 대 결혼한 성인과 연애.
불륜이냐 아니면 범죄냐?
잠깐만, 봐보자. 미성년자랑 연애 vs 결혼한 성인과 연애.
아, 나 노코멘트.
이거 어렵다.
노코멘트.
변호사님은 뭐가 나오세요?
아니 근데 이제 뭐.
<laughs> 인자 뭐.
카메라가 지금 두 개 돌아가고 있긴 합니다.
그렇지, 이건 뭐 전제가 없는 거니까. 왜냐면 좀 결혼한 성인과 연애는
그치. 발통새도 없어졌어.
아.
네, 저는 이성.